안녕하세요, 내금리닷컴입니다. 이번 포스팅에서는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때 많이 보게 되는 단어 코픽스 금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코픽스, 코픽스, Cost of Funds Index는 은행들의 자금 조달 관련 정보를 기초로 산출되는 자금 조달 비용 지수로, 보시는 것처럼 신규 취급액 기준 코픽스, 잔액 기준 코픽스, 신잔액 기준 코픽스, 단기 코픽스 금리로 나뉘며 금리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코픽스는 은행 변동금리 대출 상품의 기준금리로, 시중은행은 코픽스 금리의 가산금리, 은행별 마진을 더해 변동금리 주택담보대출 상품을 판매합니다. Q 코픽스 금리는 어떻게 정해지나요? A 은행연합회에서 시중은행에게 이번 달에 돈을 빌려오는데 얼마나 들었나요? 물어보고 그 답에 대한 평균치를 냅니다. Q 코픽스가 낮아져도 은행들이 가산금리를 높이면 고객은 아무 이득이 없는 거 아닌가요? A 개인의 신용도, 근로소득 등을 감안해 정해지는 가산금리는 은행별로 다릅니다. 관련 법규가 없어 각 은행마다 자율적으로 관리하다 보니 대출자의 입장에서는 어떤 항목으로 가산금리가 산정되는지 확인하기 어려웠으나, 현재는 은행이 부당하게 대출금리를 부과한 경우 제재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대출금리 산정 내역서를 공개하고 금리 인하 요구권 운영을 개설하는 등 점차 투명성이 나아지고 있습니다. 코픽스 금리에 대한 궁금증, 은행 주택담보대출 금리 비교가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내금리닷컴 무료 상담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